심심할 때 교과서로 노는 법. 일. 교과서 제목 웃기게 바꾸기. 이. 교과서 인물들 꾸며주기.
아, 손님, 제가 아름답게 해드리겠습니다. 금색머리 찰랑찰랑. 손님 샴푸 뭐 쓰세요? 머릿결이 너무 좋으신데? 아, 화장도 해드리겠습니다. 코도 좀 높여드리고 립스틱, 볼터치, 볼터치. 눈 화장.
야, 요즘에 누가 그러고 다니냐? 줘봐. 야, 요즘에 다 마스크 써야지. 음, 느낌 있게 검정 마스크. 삼. 교과서에 움직이는 만화 그리기. 야, 이게 뭐야?
이상하다. 이거 유튜브에서는 분명히 잘 되던데. 쟤네는 저런 게 재밌나?
사. 교과서 돌리기.
말도 안 돼.
오. 교과서 돌돌 말기.